고무줄을 빨간색으로 바꿔.
그래, 고무줄을 깜짝색으로 바꿔.
고무줄을 좀 비싼 거로.
야, 그걸로 해. 야, 빤스에서.
딸내미 머리띠 하는 그거로 좀 바꿀까?
그거 괜찮다, 야. 딸내미 머리.
머리띠 그거는 약간 고무줄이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잖아.
끝까지 고무줄은 안 버리네.
어쨌든 유죄야.
그래. 깊이 반성합니다.
벌써 배불러.
좀 부드러워.
그러니까. 아,
고생이 쓴맛이 안 느껴져.
그죠?
먹는 것도 없는 것 같아.
정국이한테 패스 좀 하고 좀 줘. 가지고 줘.
뭐를?
이거를 정국이한테 패스해가지고 돌아줘.
경호가. 영선이가 짠 거야?
장수에서 나왔고 약 몇백 원 더 비싼데.
어, 하나 더 덜어.
그쪽에 먹을 사람 없어?
하나씩 먹어, 김밥.
없어?
야, 아니 집사람이 사준 거야?
어, 집에서 싸.
너 평상시 뭔 짓을 하길래?
야.
왜 그래?
도시락을 다 싸줘.
너 평상시 짐승같이 사나 보지?
영빈은 안 먹어?
도시락을 아침에 재수 씨가 싸줬다고?
김밥.
김밥을?
그러니까 평상시 어떤 생활을 하길래?
그러니까 여기는 다 불가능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만나려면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침대에 누워 계신 감님한테 인사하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상우는 안 해. 유일하게.
야, 넌 그나마도 낫지, 임마.
뭐 인사를 해.
난 눈치 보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용, 조용히 몰래 나.
나는 야, 이거 어?
야, 쓰레기 어디 가봐.
잡채 엄청 맛있다. 이거 갖고 가면 애들 엄청 좋아하겠는데 그래가지고 살살 꽂아가지고 간신히 딱, 딱 온 건데. 아, 저 김밥은 이게 손이 많이 가는 거고, 김밥은.
어마어마한 거지.
난 이거 해놓은 걸 싸달라고 하는 것도 힘든데.
근데 대단하다, 진짜. 이 나이에 놀러 간다고 김밥을 다.
그럼 어마어마한 거지.
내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의 한 방이 있어. 그걸 요번 산행에서 알아내면 우리 이 봄날을 아주 따뜻하게 보내는 거야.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거짓말 하는 거야?
응?
자기가 싼 거야. 알고 보면.
사실은 팩트 체크해서
해놓고 나온 거야. 해놓고 나온 거야.
맛하고 비슷해.
어, 김, 김밥 싸놨어.
너 어디 봉사활동 간다고 뻥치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사실은 김간의 거야.
아니야, 김간의 게 아니야 지금.
김밥 천국 거야 그러면?
아니야.
고목민?
다시
아니야, 부럽지 않아.
이간의 거야, 이간의 거.
아, 집에서 만든 김밥이냐, 우리가 보는 김밥이냐.
에이.
아니야, 김이 다르잖아.
김이
김이 김밥집 김이 아니야.
아, 그래?
어.
아, 풀리구나 그게.
아니, 내가 남자래도 안
이게 이게 다르잖아 벌써.
이건 김밥집.
야, 마누라 편하게 비비자고 먹는.
야, 근데 니도 그냥 오라니까 왜 이거 잔뜩 싸왔냐? 다 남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누가 싸게 들고 나오면 나중에 집에 가서 뭘 또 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잖아.
아유,
야, 막걸리 줘.
어.
그렇지, 우리 피숙이를 데려왔었어야 되는구나. 억지로라도 데려왔었어야 되는구나.
Give and take가 아니라 안 받고 안 주는 거야.
야, 봄날은 간다 왜 안 해?
인형
네. 아니, 얘도 좋아.
봄날은 간다로 계속.
그럼 메들리로.
오케이.
봄날이 가고 있잖아 지금.
뒷베란다
맛있다.
그 인형이 있었어.
우리 요게 좀 특이하지. 우엉을 좀 많이 넣어서 해가지고 음, 꼭꼭 씹히는 맛이 좋아.
같이 한 번만 더.
잡채가 맛은 특이하지 않은데 재수 씨가 싸줬다는 게 특이해.
잡채를 싸준 거, 그러니까 싸줬다라는 거지 잡채를 만든 건 이전에 만든 거죠, 어제. 등산가 상관없이.
야, 있는 거, 야, 이거 집에서 처치하기 곤란하니까 네가 산에 가서 풀어, 이런 거야.
얘가 살아있는 게 미스테리야. 제일의 미스테리.
야, 이제는 마일리지 많이 쌓았어. 그동안.
어, 어, 그 맞은편에 약간
카드가 브이아이피 카드야?
용준아, 방울토마토를 이쪽으로 좀 옮겨봐봐.
어?
방울토마토를.
호두도 있네. 오, 때깔 좋네.
어.
야, 역시 과일도 경옥이다.
왜 너도 이거 싸준 거 아니야?
아,
네가 다 먹은 거 아닌 거 같아. 그치? 난 이런 애도 좀 이상해. 어, 평소에 무슨
이거는 녹음이 너무 오래전에 돼가지고.
내가
아니 맨날 그냥 나
이게 제일 클래식하지.
그러니까 그래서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이게 백설이 버전.
저기야, 저기야, 이런 애들이 피곤하게 살아.
그래도 이게 제일
오리지널리티가 있는 거지.
우리는 그냥 그런 거 안 싸줘도
백설이 이미자 버전이야. 가요 무대.
집에 가면 우리는 덜 피곤하게 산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버텨. 야, 그래도 나는 그래도 마누라가 만들어 놓은 맥주도 이렇게 가져갈게. 그냥 딱.
그러니까 용준이도 뭔가
아니, 하도 기가 차서 응대를 안 한 거지. 일단 갔다 와서 보자.
아니, 용준이가 산에 못 가는 날이 있어. 그때는 마나님 운전해주면
어, 우리 임진 평화 손잡기 거기 끌려갈 뻔했어, 임진각.
임진각 평화 손잡기?
어.
아, 거기 오늘 대통령 갔다 온데 거기?
어. 대통령 갔다 온 데는 다 고성 아니야? 대통령 갔다 온 고성 디엠지, 디엠제트 그 평화 무슨 길 해가지고 새로 어,
아, 그 둘레길?
아, 그건, 그건 고성이고.
둘레길 어, 그건 고성이고 이번에 뭐 평화 띠 인간 띠 하는 거는 임진각 그쪽 아니야?
역시 산에서
야, 우리 거의 운악산 카페 수준인데 지금 여기 이거?
만찬 그렇지.
막걸리 안 먹고?
산악 카페 같은 느낌이 든다.
아니, 막 먹을만 해.
수경아, 그 귤 좀.
귤 아니잖아.
아, 뭐지?
오렌지.
오렌지야, 한라봉이야?
이거 끝나고 내려가.
오렌지.
어, 오렌지구나.
나는 그냥 갈 건데 갈 거면 내 차 타고 같이 가자고 내가.
어디로 그냥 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들었어.
여기서 갈 때는 최대한 차로
아니, 어디 가냐고.
해가지고 아니, 사무실 가야 되는데 오늘 어. 경호기를 만약 뒤풀이 안 하면 내가 태우고 가려고.
아니, 뒤풀이 서울에서 하려고.
서울에서?
서울 어디가?
지금 우리 회장님이 서울에서 뒤풀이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야, 이거 우리 회장님이 또 몰랐는데 그 뒤풀이 장사 안 가면 삐질 것 같은데?
그죠?
야, 경옥이가 수, 산에 와서 뒤풀이 안 하고 집에 간 역사가 없어.
야,
흥수가 어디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경옥이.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에 어디 자리 잡으면
야, 경옥아, 네 경험상 흥수 같은 데가 삐지면 되게 오래가지.
차라리 어. 야, 경옥이는 뒤풀이를 해도 최후의 일 인으로 남는 애가 얘야. 근데 얘를 먼저 빼겠다고?
아니야. 최후의 일 인은 남진 않아.
너 지금 뭔가 전략상 리스크가
그래. 야,
너 우리 회장님의 그 뒤풀이 계획이 지금
어. 네가 밑에 돌을 빼가지고 뭐 이렇게 제일 먼저 들고 가겠다는 거야?
세다 세. 더군다나 우리 회장님의 그 최애하는
어, 내가 내가 친구인데 내가 이룰 수 있어.
아니 씨발 무슨 일이야? 내가 어차피 가는 길에 친구 좀 태워주겠다고 하는데 내가 나쁜 놈이야 이게. 아,
원래 친구들한테 장사하기가 힘든 거야.
아, 정말. 오늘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친구 한번 데려다주려고 했다가 욕 뒤지게 먹는 이 분위기.
야, 그럼 차라리 임마 인천까지 갔다가 간다 그래.
그래.
그렇지?
아, 형, 그 정도야.
그래.
그건 용서해줄게.
그래, 그건 된다.
그 정도면 감수할 만하다, 우리가.
아니 나는 내 회사가 인천인 줄 알았어.
야, 나 같으면, 나 같으면 그렇게 한다, 당연히.
전혀 멋진 코멘트.
아니야, 나 진짜 그렇게 생각했어.
어. 손철 이때 얘, 얘 프리즈 됐어, 방금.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인천 어디야?
오랜만에 오니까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 등산방.
아니 요새 우리 박구라 소장의 이 말빨이 약해졌어.
많이 약해?
내가 보기에는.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스피드를 못 따라가고 있어.
내가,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 좀 이게 여러 사람을 신경 쓰는 것 같아.
어, 조금 나도 모르게 그런 게 생겼어.
음. 야, 극우 세력, 극우 세력 좋아하는 멘트도 좀 이렇게 집어넣고 그래.
뭔데 그게? 그게 뭐야?
박근혜로 삭발하고 시작한 거야.
노이즈 마케팅을 하는 거야. 박, 박.
야, 박근혜를 빨리 보내라 이렇게.
일배 후원.
박근혜를 빨리 보내라.
어디로?
모르지 그건.
앞에 내보내라. 네 자는 빼고 박근혜를 <laughs> 보내라.
네모, 네모하고 보내라.
근데 저거 컵벨이 하나 더 있어, 기현아?
야, 있어.
커피 어떤 거? 사이즈 조그만한 거 있어.
물 엇거리 있어.
나 뜨거운 물 있어.
나 커피 여기 있어. 있어? 어, 그래. 나도, 나도
아무도 신경 안 써.
이렇게 엎어도 상관없는 거야, 근데?
엎으면 더 떼서 잘 나와.
잘 나와?
라는 게 있었어.
야야야야, 그만 꺼내 이제 불어. 지금 꺼내야 돼.
내 커피 맛있는데?
지금 꺼내야 돼, 맞아.
야야, 그래. 불어, 불어.
아이고.
우리의 경험칙상 라면은 지금 먹어야 돼.
커피 좀 줘봐. 아, 내 커피 맛있어.
안 꺼졌어. 어, 됐구나. 됐어.
오늘 조금 진하게 됐을 거야.
야,
몰라, 나는 보단 진한데.
요거 용기 자체가
향 자체가 죽인다. 으아!
죽여?
죽여 죽여.
내 커피 맛있어.
오. 그래, 그, 뭐, 딴 이게
야, 너 광교산에서 먹어봤잖아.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잔 하나 딱 꺼내줄게. 아, 이거 여기다.
아, 그럼 또 아, 아름다운 잔이 있네, 디자인이.
요, 요것도 있잖아.
이게 보관하기 되게 편리한 딱 접히는. 야, 저거를 뭐라고 하면 주문할 수 있냐? 홈쇼핑.
접히는 거.
접히는 컵.
몰라.
이, 이런 거를 집단 공동구매를 한번 해볼까?